주식 투자에서 가장 어려운 결정, 바로 손절입니다. 수익은 누구나 좋아하지만 손실을 확정짓는 일은 쉽지 않죠. 하지만 손절을 하지 않으면 더 큰 위험이 찾아옵니다. 제가 팔월 이십일 아센디오를 종가에 매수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바로 주가가 오 퍼센트 이상 빠지더군요. 저는 과감히 손절했습니다. 이후 하한가까지 떨어졌습니다. 뉴스를 확인해 보니 아센디오가 특검 관련 압수수색 이슈로 급락한 것이었죠. 만약 손절을 하지 않았다면 더 큰 손실을 감당해야 했을 겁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 손절을 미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투자금은 점점 갉아먹히고 결국 소중한 기회비용까지 날리게 됩니다. 조금만 버티면 오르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이 소중한 계좌를 지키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아센디오의 상장 폐지 가능성까지 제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피비알 주가 순자산 비율이 낮고 비피에스 주당 순자산가 안정적인 점을 고려할 때 기술 개발 및 마케팅 전략에 따라 주가가 다시 회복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코스피 지수 전반적인 하락세가 이어지는 상황에서는 아센디오와 같은 중소형주에 더 큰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투자자들이 실적보다는 안정성에 더 집중하는 경향을 보이면서 아센디오 주가는 더욱 하락할 수 있습니다. 손절은 패배가 아니라 중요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주식시장에는 끝없이 기회가 있지만 우리 자본은 한정돼 있습니다. 다음 기회를 준비하는 투자자의 방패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명확한 손절 기준을 세우고 투자하고 계신가요? 투자는 무모한 공격이 아니라 철저한 방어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손절 경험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